안녕하세요. 오웬쓰티비 오웬입니다. 지난 시간에는 그 어피니티 포토 기본 도구에 대해 알아봤었는데요. 이번 영상에서는 사진의 누끼를 따고 배경을 합성하는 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주 멋진 기린 사진인데요. 제가 개인적으로 기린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우선 합성을 하기 위해서 그 이 백그라운드 하늘을 제거하고 이 기린만 선택을 해보겠습니다. 상단 좌측에 있는 이 Selection Persona를 선택해 주고요. 그리고 두 번째에 있는 Smart Selection을 지정해 줍니다. 그리고 이 와이드를 적절하게 조율을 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기린을 이렇게 선택을 해줍니다. 어, 적절하게 뭐 대충 하면 되는데요. 이 어피니티 포토에는 엄청나게 성능이 좋은 그 Refine Selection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거를 쓰면 되므로 우선 이 선택은 좀 쉽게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외곽을 다 땄고요. 그리고 좀 크게 해서 이제 안에 내부를 선택하겠습니다. 예, 대충 다 선택이 된 것 같고요. 그리고 제일 밑에 있는 이 Refine Selection을 선택해 줍니다. 그리고 다시 와이드를 조절을 해서 포인트를 확대를 한 후 좀 더 디테일하게 선택을 해줍니다. 이런 식으로 쫙 칠하면은 털까지 굉장히 세세하게 다 선택이 가능합니다. 마찬가지로 이렇게 펜슬 붓질 한 번이면은 굉장히 정교하게 선택이 가능합니다. 화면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칠하면은 이렇게 털까지 다 세세하게 한 가닥 한 가닥 정교하게 선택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 꼼꼼하게 이렇게 되는 거고요. 정말 쉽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선택을 해주면은 지금 기린이 깔끔하게 자, 누끼가 따신 거고요. 여기서 화살표를 눌러서 이 selection을 마스크로 해서 이렇게 클릭을 해줍니다. 그러면은 기린만 남고 뒷 배경이 날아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제 배경을 갖고 와야 되는데요. 또 좌측 상단으로 가서 아, 우선은 이 페르소나를 다시 포토 페르소나로 바꾼 다음에 이 점 세 개의 마크를 누르면은 여기 place라는 이런 카테고리가 있습니다. 얘를 누르고 이제 place from photo, 저희 사진첩으로 들어가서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. 제가 자연 배경을 했습니다. 현재 이렇게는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요. 좀 줄이고 제가 이렇게 펜슬을 이런 식으로 하면은 직전에 제가 지정한 이 숲이 바로 따라 들어옵니다. 아, 지금은 이 숲에 가려서 그 기린이 보이지가 않는데요. 다시 우측에 있는 이 레이어로 들어가서 이 숲을 눌러서 밑으로 보냅니다. 그러면 기린이 이렇게 나오죠. 그리고 얘를 그 무브 툴로 해서 이제 좀 이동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줄이고 늘리고를 적절하게, 적절하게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요. 우선 이렇게만 보면은 뭐 합성이 끝났다고 볼 수 있는데요. 여기서 조금 더 디벨롭된 것을 보여드리면은 아직은 약간 이질적인 게 보입니다. 이럴 경우 레이어 가서 다시 배경을 선택을 해줍니다. 그리고 이거는 adjustment, 그 밑에 있는 거는 필터 기능인데요. 쭉 밑으로 내려보시면은 그 가우시안 블러라는 게 있습니다. 한참 밑으로 내려가야 되네요. 네, 이게 가우시안 블러가 있는데 얘를 선택을 해주시고 이 radius를 픽셀을 높이면은 뒤가 좀 이렇게 뭉그러진다고 표현을 보통 하는데 좀 뭉개집니다. 초점을 기린한테만 잡은 것처럼요. 좀 적절하게 조절을 해서 하면은 아까보다 좀 더 자연스러운 걸 볼 수가 있고요. 여기다 좀 더 추가로 이 이지적인 거를 없애기 위해서는 이 Adjustment 들어가서 이 커브라는 이 Adjust 항목이 있습니다. 얘를 클릭 후 현재는 이제 마스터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 마크를 클릭해서 위로 올리면은 밝아지고요. 밑으로 내리면은 어두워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저는 좀 더 살짝 밝게 진행을 하고요. 그리고 다시 마스터로 들어가서 이 숲이, 이 숲의 톤을 조금 이 기린과 덜 어색하게 좀 맞춰 보겠습니다. 이 채널을 마스터에서 지금 저 레드로 바꿨고요. 다시 이 마크를 클릭하면은 또 그래프가 또 나옵니다. 이제 레드로 해놓고 이, 그래, 이 그래프를 조정을 할 때는 위로 올리면은 좀 더 레드 톤이 조금 가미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살짝 올리면은 아까보다 더 자연스러운 합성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다음 영상은 얼굴을 화사하고 생기 있게 그리고 잡티를 제거하는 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웬쓰티비 오웬이었습니다.